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계좌 지킴이 실전투자연구원의 황장군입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 호텔신라 가지고 와봤습니다. 호텔신라 브리핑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도 점점 백신을 맞는 인구가 늘어나고 있죠. 물론 지금 백신 접종률이 생각보다 높은 것은 아니지만 앞으로 점차 확대될 것이라는 것은 명확한 사실인데요. 그렇다고 하면 어떤 업종이 수혜를 받을 수 있을까라는 것을 좀 생각해 봐야 됩니다. 거기에서 일단 호텔신라를 가지고 온 이유는 이번에 또 실적 발표를 했는데 실적이 상당히 좋아요. 네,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했죠. 네, 거기에다가 이제 또 면세점 입점했을 때 임대료 같은 경우에도 지금 할인을 받고 있고 때문에 이런 점들을 비교했을 때, 그리고 이제 점차 신혼여행을 간다거나 해외여행을 간다거나 외국에서도 백신을 맞고 입국객들이 많이 늘어나게 될 텐데, 그렇게 되면 3분기 혹은 4분기부터 실적이 상당히 좋아질 것이다 라는 추측을 하면서 호텔신라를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 호텔신라는 많은 영업을 하고 있죠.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면세점을 주로 하고 있고 숙박을 하고 있고 또 피트니스 클럽도 하고 있고요. 이런 것들을 하고 있는데, 이제 백신을 맞고 이제 우리가 일상으로 복귀하게 되면 코로나가 어느 정도 잠잠해지겠죠. 그때 되면 호텔신라가 상당히 많은 주가 상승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어서 한번 들고 와봤는데요. 호텔신라 관련해서 어떤 상승 모멘텀이 있는지 증권사 레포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텔신라 증권사 레포트입니다. 네, 하나금융투자의 박종대 서현정 애널리스트께서 작성해주신 호텔신라 레포트 5월 3일자 레포트인데요. 예, 제가 박종대 의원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좋아하는 분이죠. 이분 또 유튜브 채널도 제가 구독을 하고 있습니다. 이분께서 이제 시장의 어떤 자신만의 시각이라든지 시장이 돌아가는 판 이런 거를 잘 읽기도 하시고 이런저런 걸 잘 설명해 주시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도 이분의 유튜브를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도 드리겠고요. 호텔신라 같은 경우에 이제 2021년 1분기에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했다라는 점, 1분기 연결 영업이익은 266억 원으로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했습니다. 시내 면세점 영업률이 6%까지 상승했고요. 인천공항점 임차료 부담 완화로 흑자 전환했습니다. 특히 특허 수수료도 50% 감면 효과가 있었고요. 인천공항 임차료는 T2에서 발생하고 있으며 리스 회계가 아닌 매출 요율제로 반영하고 있다. 이런 점이 상당히 긍정적으로 다가오는 것이고요. 시내점 같은 경우에는 전분기 대비 일매출 규모가 10% 이상 감소한 것은 사실이지만 2월 달에 설 연휴와 밀어내기식 경쟁 자제 때문에 그랬던 것이고요. 그래서 수익성은 더 좋았다는 것이죠. 시내 면세점 영업이익은 330억 원 수준까지 증가한 것으로 추정하고요.
해외 면세점 영업이익 규모는 4분기와 큰 변화는 없죠. 다만 호텔 레저 부문은 고정비 효율화 영업 손실 폭이 전분기 대비 30억 원 정도 줄어들었다라는 것, 요것에 중점을 줄 수 있겠고요. 자, 글로벌 여행 재개 가능성이 상승했죠. 1분기 같은 경우는 매출 저하로 소싱 능력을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3월 이후 매출은 월별로 가파른 증가세에 있고요. 2분기에 면세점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63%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그리고 연간 예상 영업이익은 1,350억 원으로 추정치 대비 크게 늘어날 것으로 전망하고 있고요. 시내점 수익성 개선 기조와 인천공항점 회계 방식 변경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 그리고 글로벌 여행이 재개될 경우 호텔신라의 실적 개선폭과 가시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점, 2021년은 물론 2022년 실적까지 미리 당겨서 주가에 선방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점도 여러분께서 한번 보셔야 된다라는 것, 그리고 글로벌 여행 재개 전망이 상당히 긍정적이기 때문에 2020년에는 인천공항 임차료 부담이 완화돼서 수익성이 크게 개선됐다라는 것, 그리고 2021년, 2022년에는 글로벌 해외여행이 재개되면 매출이나 이익 규모가 큰 폭으로 상승할 수 있다라는 점, 그리고 사드 보복 조치가 이제 거의 소멸 단계죠. 지금 거의 소멸 단계이기 때문에 중국에서 inbound로 개별 여행객 비중이 상당히 많아지게 될 거고요. 그러면 마케팅 비용을 축소하더라도 올 사람은 많이 올 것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또 어느 정도 지출을 줄여낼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많은 중국인 관광객들이 오기 때문에 면세점 수익이 개선될 수 있겠죠. 거기에다가 중국 정부의 따이공 규제 불확실성에서 벗어날 수 있기 때문에 valuation 상승까지 기대할 수 있다라는 점. 그래서 원래 목표 주가를 지금 호텔신라 같은 경우는 상당히 19년 대비 20년이 상당히 좋지 않았기 때문에 목표 주가를 10만원으로 봤는데 이제 12만원 선으로 올린다. 그리고 투자 의견을 매수로 유지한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12만원은 2023년 적정 PER 20배를 적용한 주가를 현재 가치로 할인한 수치라고 합니다. 자, 2022년 영업이익은 2,905억 원, 2023년 영업이익은 3,841억 원 수준까지 증가할 것으로 추정하고 있고요. 국내에서도 백신 접종률은 상승하고 있고 미국에서도 성인 50% 접종률을 보이면서 디즈니랜드를 개장했죠. 그리고 디즈니랜드 개장해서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네, 이미 일주일 지표가 이미 다 완판됐다, 뭐 이런 뉴스 보셨을 거예요. 여기다가요, 또 추가를 하나 보신다고 하면 드디어 신혼여행 가요 해외로 해서 백신 맞은 부부들이 신났다라는 점, 이런 뉴스도 봤는데 접종률이 높아지면서 이제 해외여행을 바라보게 됐고 예비 부부들의 이제 또 신혼여행으로 해외여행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다라는 거. 그러면 이렇게 접종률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해외여행을 가는 분들도 늘어나겠지만 한국으로 해외여행을 오는 분들도 늘어나겠죠. 그렇다고 하면 호텔신라에 상당히 고무적인 것이다 라는 것도 보실 수 있겠고, 자, 공항 임차료 할인 효과도 있었고요. 투자 심리 당연히 긍정적이죠. 그리고 지속적인 비중 확대 전략이 바람직하다라는 점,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그렇다라고 하면 호텔신라 차트 보면서 다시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 일단 수급부터 보시겠는데요. 수급 보시면 최근에 이렇게 기관이 상당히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시고 계시죠? 최근에 기관 수급이 상당히 많이 들어왔고 거기다가 외국인까지 가세했기 때문에 상당히 괜찮은 흐름 보여주고 있다라는 점 여러분께서도 확인 가능하실 것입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이제 호텔신라를 수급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매수를 해도 좋은 타이밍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이제 차트 보면서 이야기하면요. 호텔신라 같은 경우는 11선을 깨는 경우가 상당히 괜찮았다. 그러면 지금 일단 여기 11선 근처이니까 요 근처에서 한번 매수를 한번 하시고, 지금 제가 박스로 이렇게 세 박스를 나눠놨죠. 세 박스를 나눠놨는데 요 부분 지금 보시면, 자, 요 부분에서 한번, 그리고 또다시 이 부분에서 한번, 네. 여기까지 내려오기는 이제 상당히 실적이 좋았기 때문에 상당히 드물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지만 만약이라는 걸 모르기 때문에 여기까지 한번, 자, 이렇게 세 번 정도를 매수를 하시되, 자, 매수를 하신다고 하면 만약에 이걸 참고하시는 거지 무조건 매수하시라는 것은 아닙니다. 만약에 매수를 하시겠다라고 하면 여기서 비중 뭐 3%, 여기서 그러면 한 5%, 여기서 3%, 5% 했기 때문에 여기서 한 12% 정도를 이렇게 비중을 매수하시고, 그래도 하락이 나온다라고 하면 여기 78,800원, 78,800원이 오면 뭐 손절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게 아니라고 하면 중기적으로 혹은 중기에서 장기적으로 보시면 13만 5천원 정도까지, 13.5만원 정도까지 가능하다라는 점도 아울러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대신 만약에 이 지점에서 매수를 하셨는데 이게 또 주가가 깨진다 라고 하면 제가 이렇게 선 그어드린 데 여기서 손절하시면 돼요. 여기서 이 부분에서 매수를 뭐 30%를 했는데 85,000원이 깨진다 라고 하면 빨리 또 손절을 하셔야 되겠고요. 이 부분과 이 부분 합쳐서 여기에 뭐 비중을 30%에서 50%를 넣었다. 그런데 82,400원이 깨지면 얼른 던지셔야 될 것이고요. 만약에 여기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고점에서는 소액 매수, 그리고 저점에 올수록 비중 확대하는 전략으로 가셨다라고 하면 78,800원이 깨지면 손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식이라는 거는 항상 만약이라는 걸 염두에 둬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도 손절을 잘 하셔야 더 큰 이익을 볼 수 있다. 손절을 잘해야 그 다음 날에 또 기회가 찾아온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손절도 꼭꼭 자기 원칙에 따라서 잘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거기다가 최근에 실전투자연구원 고객님들 수익률 보시면 저희가 여기 실전투자연구원 홈페이지 오시면 회원수익 인증 코너가 있죠. 회원수익 인증 코너 오시면 언제든지 회원분들의 수익을 확인하실 수 있다라는 점, 네, 보시면 거의 모든 수익률 인증이 황장군 거예요. 뭐 물론 다른 분들의 수익률 인증도 있지만, 자 보세요. 황장군 수익 인증, 황장군 수익 인증, 황장군 수익 인증, 황장군 수익 인증.
황장군 수익인증, 황장군 수익인증, 또 황장군 수익인증, 황장군 수익인증, 황장군 수익인증, 황장군 수익인증, 황장군 수익인증. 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수익인증을 거의 날마다 해주신다라고 하는 것은 황장군과 함께 매매를 하면 거의 매일 실질적으로 수익이 나고 있다라는 점. 물론 저도 손절도 하고 익절도 하지만 지금까지 제가 전문가 생활을 해오면서 1월 4일부터 지난주 4월 30일 마지막 날까지 단 하루도 빼놓지 않고 수익이 있었다라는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 점도 아울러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오늘부터 종가 베팅방이 신설돼서 운영됩니다. 이제 종가 베팅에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께서는 오늘부터 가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화면 하단에 있는 연락처 010-5825-3273, 010-5825-3273으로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한 이제 오늘부터 종가 베팅 방송도 하죠. 종가 베팅 방송을 여기 주식 황장군 채널을 통해서 종가 베팅 방송을 합니다. 이제 주식 황장군 채널을 통해서 종가 베팅 방송을 하기 때문에 아직 주식 황장군 채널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빨리 구독 눌러주시고 같이 종가 베팅을 통해서 또 많은 수익 누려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관련해서 많은 종목들 제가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이런 종목들 보시면서 여러분께서 주식 공부하시라고 이렇게 많은 종목 찍어드리면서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요. 도움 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 부탁드리면서 오늘 호텔신라 브리핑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의 계좌지킴이 실전투자연구원의 황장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